22번째 기도, 흙. 창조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세상을 경이롭게 창조하시고 그리고 좋다고 선언했습니다. 창조의 주, 자비하신 하나님, 땅이 혼돈하고 공허할 때에 주께서 말씀하셔서 살아있는 생명이 생겼습니다. 나무와 식물이 땅에서 푸른 움을 내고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흙과 진흙이 당신의 창조 행위에 참여하였고 당신은 그것을 좋다고 선언했습니다. 우리도 따라서 그것을 좋다고 선언합니다. 우리의 삶은 흙의 삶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땅의 풍성함으로 농작물, 채소, 과일이 자라납니다. 그들이 있어 사람과 사람 아닌 생명들이 생명을 유지합니다. 땅은 우리 모두의 생명 유지 시스템입니다. 생명을 유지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땅은 뿌리를 위한 고정 장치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흙이 물과 양분을 품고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무수한 미생물과 미세한 생물들의 고향인 토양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기후 붕괴 시대에 토양은 우리의 협력자입니다. 지구상 상호 연결된 관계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우리의 친구입니다. 땅과 그 안에 거하는 수많은 생명들이 우리는 땅과 땅 위에 풍성히 자라는 생명들의 수많은 생명들과 함께 수많은 생명들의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는 기름진 땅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창조의 주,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는 당신 앞을 떠나 에덴의 동쪽을 향하였고 지금껏 그곳을 그리워하면서도 방랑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창조된 것들 모두가 신음하고 있으며 땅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친구를 배신하여서 결국 뿌린 대로 거두게 될 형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태학적 폭력이라는 죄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탐욕스러운 착취 활동을 통해 비옥한 땅은 황폐화되고 오염되고 산성화되고 있습니다. 한때 비옥했던 땅, 매년 서울의 100배나 되는 땅이 매년 사막화되고 가뭄으로 사라져가고 있음에 가슴이 메어집니다. 증가하는 땅의 황폐화가 식량 생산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 우리의 마음이 심히 아픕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 대신 유업만을 쫓아온 것을 우리가 한탄합니다. 일시적 수확량을 증가시키려고 땅이 장기적으로 생명을 유지할 수 없게 만드는 농약과 제초제를 남용했음을 우리가 한탄합니다. 창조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아들은 흙과 미세먼지로 뒤덮인 이 땅을 걸으며 다른 세상을 꿈꾸었습니다. 그것은 배고픈 이들을 먹이고 겸손한 자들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지구 위를 걸을 때 당신의 아들처럼 땅을 가볍게 밟는다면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지키고 돌보는 행동을 할 것입니다. 식물들과 수확물들을 지키고 보호할 것이고 당신이 만든 이 세상을 유지하고 발전시킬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비옥한 토양, 성령의 열매가 자라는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처럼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며 땅에게 닥칠 일을 마음에 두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것입니다. 창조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경이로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좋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창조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땅이 혼돈하고 공허할 때에 주께서 말씀하셔서 살아있는 생명이 생겼습니다. 나무와 식물이 땅에서 푸른 움을 내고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모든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당신께 드립니다. 아멘.